이곳은 신안 증도에 있는 섬아내라는 펜션입니다. 아, 규모는 작지만 나름대로 아기자기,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아름다운 곳입니다. 자, 주인의 손길이 많이 닿은 그런 곳이에요. 이제 가족 단위의 방문객들이 좋아하는 그런 독립된 그런 공간들입니다. 저 위에 삼 층은 바다가 보이는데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 개별 독립된 공간보다 조금 요금이 조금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인의 손이 많이 느껴지죠? 주인이 많이 다 가꾼 곳입니다. 엄청나게 가꾼 곳이에요. 자, 이렇게 작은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집의 자랑은 이 전망대입니다. 전망대. 바다가 바로 보이죠? 그리고 더 시크릿한 공간이 있습니다. 더 시크릿한 공간은 이곳에서, 이곳에서 바로, 바로 바다로 내려갈 수 있다는 거죠. 아주 매력이죠? 매력적이죠? 아주 매력적인 공간입니다. 잠깐의 모래길을 걷지만 사실은, 어, 그것을 충분하게 보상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이게 무슨, 무슨 꽃인지 모르겠는데, 무슨 꽃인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많이 피어 있네요. 저쪽 뒤쪽에도 많고 많이 피어 있어요. 참 멋지죠? 그래서 저는 이 숙소를 택-, 택했습니다. 뭐 크진 않지만 그래도 한, 한 삼백 미터, 삼백 미터 정도 되는 그런 해변입니다. 가족 단위로, 가족 단위로 오셔서, 아, 바다를 즐기기에는 아주 안성맞춤이죠. 지금 저쪽 오른쪽 끝에 보이는 저 바위 쪽, 저기서는 뭐 게를 비롯해서 다양한 해양 생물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곳이라서 아이들도 아주 좋아합니다.
가족과 연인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너무 멋있죠? 근사하고. 자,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기 시작했으니까 지금 현재에서 어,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보겠습니다. 올라오는데 약 일 분 정도 걸렸습니다. 일 분. 자, 일 분 정도 걸렸습니다. 아주 뭐 느리게 산보하듯이 아주 느리게 걷는다 해도 한 이 분 내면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그 이 분을, 일, 이 분을 투자한 그 대가로 이런 아름다운 해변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에 앉아서 바다를 내려다보는 그 근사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컵 한 잔 마시면서 도란도란 대화를 이어간다면 뭐 안 풀 얘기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주 핫한, 핫한 공간이라고 봅니다.
Now that I'm not with you, you're wondering where I am. Checking my Instagram, like you finally give a damn. Waited till we
이 바베큐기는 각 룸마다 하나씩, 어, 한 개씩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소개드렸던 곳이죠. 그곳이죠. 저희 사, 어, 삼 층은 복층의 구조입니다. 복층의 구조이고 바다가 보이는 그런 룸이죠. 공간은 좀 작아요. 공간은 좀 작아서.
Now that I'm not with you, you're wondering where I am. Checking my Instagram, like you finally give a damn. Waited till we were through before you started caring. You even called my parents, begging for forgiveness. Can't believe I bought your scam, always tearing into me. Never saying that I can, never felt so naive. You think you're special, but you held me captive. I rewrote our fable and burnt it to ashes. I'm finally free to be who I am. I finally see you for who you are. I don't have to feel the pain anymore. I'm leaving you at the door.